오늘은 초보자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했었던 문제를 준비했고요. 저 역시 대학생 때는 이런 표현들이 좀 헷갈렸었어요. 지원자들은 채용 공고에 명시된 모든 뭐를 충족해야 된다. A번하고 B번이 상당히 헷갈릴 수 있습니다. Requirement는 필요로 하는 거, qualification은 자격 요건이라는 단어고요. Proficiency, 능숙함, 숙련도, guideline은 지침이라는 뜻인데 A번은 회사가 필요로 하는 겁니다. 회사가 제시한 요건, 5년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외국어를 두 개의 국어 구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거죠. 그래서 meet나 satisfy 같은 동사와 잘 어울려요. 그런 것들을 맞춰야 하는 거니까. 근데 qualification은 지원자가 갖고 있는 자격이에요. 그래서 동사 자체가 meet가 아니고 have라는 말을 써야 어울리죠. Have qualifications, possess라는 동사를 써도 되고요. 그래서 탈락입니다. Proficiency는 능숙도예요. 동사 자체를 demonstrate라고 쓰거나 proficiency를 억지로 쓰고 싶다면 조금 바꿔야 돼요. Meet the required proficiency level까지 써줘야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거예요. Guideline은 지침이죠. 지침은 동사 자체가 follow 같은 동사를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잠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언제까지 어떻게 해서 뭐 어떻게 제출하세요, 이런 내용들도 공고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지침이 아닙니까? 그런 거는 그냥 instructions라고 하고요. Guideline은 보통 정책 방향, 운영 지침, 일반적인 권고사항에 더 가깝기 때문에 지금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뭐 어떻게 어떻게 제출해라 이런 것들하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아니 이러한 단어들을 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막상 시험에서는 정답이 됐었던 단어들이 다시 정답이 되니까 일단 requirement 공부를 제대로 할 필요가 있고요. 여기서 제대로 한다는 것은 그 단어의 뜻만 공부하라는 뜻이 아니고 그 단어가 어떠한 부분이 단서가 돼서 답이 되었었는지를 같이 공부해 주라는 거, 그런 것을 공부할 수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답은 A번입니다.